다 코피의 성경 읽기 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표신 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하신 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강한 손과 표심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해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큰 왕들을 죽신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모리네의 왕 시온을 죽이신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바산 왕 옥을 죽이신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곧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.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멘.